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몰입니다. 저희가 이번 영상은 뭘 준비했냐면 베트남에 저희가 좀 살면서, 나트랑에 살면서 몇 번째 간 정말 맛있어서 또 간 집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음식 종류에 상관없이 좀 편견 없이 저희가 찍은 영상이다 보니까 각국의 음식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첫 번째로 정한 집은 바토이라는 베트남 가정식 집입니다. 가정식은 아무래도 여기가 원탑이다 할 정도로 너무 좋아하는 집이고요. 1층은 야외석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베트남 느낌을 훨씬 더 즐기긴 좋은 것 같고, 2층은 에어컨이 있는 공간입니다. 해서 2층으로 오시면 좀 시원하게 식사도 하실 수 있고, 가정식 맛으로도 뛰어난 집 완전 추천합니다. 몇 번을 왔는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왔었기 때문에 추천을 많이 많이 드릴만 하겠죠? 일단 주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집에 오는 이유는 일단 가정식집들이 여러 군데가 많이 있지만 가격적으로도 제일 가성비가 넘치는 곳이 이곳이기도 하고 맛으로도 뒤떨어지는 메뉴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메뉴를 다양하게 시켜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단점은 내가 원하는 자리에 좀 못 앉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그랬고, 직원들이 막 되게 살갑게 다가오진 않습니다. 아마 친절하진 않아요. 항상 매번 느끼는 것 같아요. 막 애들이 친절하진 않아. 웃음기 없이 그냥 주문 딱딱딱 받고 그냥 끝나긴 하는데, 친절에 난 좀 예민하다 하시면 그런 부분이 신경 쓰실 수는 있겠죠. 그래도 맛있으니까 전 다 용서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떡같이 생긴 건데 떠먹는 느낌이에요. 이 소스를 부어서 떠먹으면 맛있습니다. 새우랑 고기가 들어가 있는 짜조인데 여기 짜조가 미쳤어요. 그냥. 저희가 이 집 오면 진짜 간단하게 에피타이저 느낌으로다가 먹는 건데 맛있어요. 이것도 꼭 드세요. 이거는 두부튀김인데 사실 되게 별거 없는데 맛있게 먹게 되는 그런 두부튀김. 항상 여기에 거의 이거 먹으러 온다고 해도 될 정도로 좋아하는 가지조림이에요. 가지인 줄 맨 처음 모르고 시켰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약간 된장 느낌 납니다. 제일 먼저 먹고 싶은 건 왠지 모르게 이 fresh spring roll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쌀국수랑 야채랑 새우 들어있어요. 기본 중에 기본 느낌인데 안에 그 베트남 향이 나는 그런 풀은 있기는 해요. 고수 느낌은 아닌데 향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 아까 떡 같았던 메뉴 있죠? 요거 한번 먹겠습니다. 요거는 같이 나왔던 소스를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는데, 이 접시가 저번에는 굉장히 뜨거워서 깼던 기억이 있거든요. 떨어뜨려서 조심하세요.
별미야. 이 메뉴를 사실 여기서 처음 접한 게 아니라 진짜 웃긴 썰이 있는 게 태국에서 미슐랭 음식점을 찾다가 한 군데를 딱 들어갔는데 우연찮게도 베트남 음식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베트남 사는데 무슨 태국에서 베트남 미슐랭 음식점을 왔다 이러면서 먹었는데 그때 이 메뉴를 처음 먹은 거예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먹게 된 메뉴죠. 이 하얀 건 진짜 그냥 떡 느낌이고 사실 소스 맛에 먹는 것 같아요. 새콤달콤한 그런 소스거든요. 같이 잘 어우러져요. 짜조. 제 생각에 짜조가 이 집만큼 맛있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짜조 원탑. 진짜 새우랑 고기밖에 없는데 겉바속촉 따뜻해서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두부튀김. 뭘 튀겨도 맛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두부를 튀겼는데 얼마나 맛있겠어. 응? 이거 뭐야? 계란 순두부다. 한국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베트남에는 순두부를 사러 가면 계란 순두부가 꼭 있더라고요. 계란 순두부를 튀겼어요. 안에가 노랗고 엄청 바사사삭 부서져요. 오, 특이한 메뉴다 진짜. 맥주가 좀 땡기는 메뉴인데? 베트남 가정식이 되게 식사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은근히 맥주 안주로 잘 어울리는 메뉴들이 많이 나와요. 튀김류나 이런 게 좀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지조림. 비주얼은 좀 그렇지만 토치로 지졌을 때 나는 맛? 된장 같은 느낌의 소스예요. 달콤한 된장 같다고 해야 되나? 맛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좀 밥이랑 또 잘 어울리는 메뉴기도 하고 가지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걸로 가지를 입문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정도? 저는 가지를 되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이거는 항상 오면 시키는 메뉴예요. 아마 베트남식 하면 그냥 쌀국수, 반새우 그런 것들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진짜 찐 현지 가정식을 맛보고 싶다면 바토이 완전 강추하고 싶어요. 실제로 현지인들도 이 집엔 정말 많이 오는 것만큼 한국인한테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인을 타겟으로 한 가정식 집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맛으로 봤을 때도 양으로 봤을 때도 가격으로 봤을 때도 저는 여기가 제일 낫더라고요. 분명 그 집이 맛없다라는 건 아니에요. 다 맛은 있대. 근데 전체적인 걸 따졌을 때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더운 날씨에 굳이 줄 서가면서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게 가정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정식집이 정말 많아요, 사실. 근데 특히나 여기는 현지인들도 진짜 인정해 줄 만큼 맛있다라고 하고, 제 주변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진짜 원탑이라고 꼽을 정도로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여러분, 뷰모리의 또간집은 믿고 보셔도 된다 싶습니다. 그래도 평점 4.5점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집들만 올릴 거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하실게요. 우리 계산서 보이시나요? 메뉴를 몇 개 먹었죠? 하나, 둘, 셋, 넷, 5개 먹었죠? 5개를 어떻게 근데 다 먹긴 했다. 28만 9천 동 나왔습니다. 제가 이 집에서 30만 동을 넘게 내본 적이 기억이 없어요. 그리고 오늘은 좀 평소보다도 메뉴를 과하게 시키기도 했는데 28만 9천 동이죠. 대박이죠. 가성비 넘칠만 하죠. 잘 먹었습니다. 너무 시끄럽게 나오나요 혹시 지금? 이 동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만큼 맛집이에요, 여러분. 이 집은 현지식 넴느엉을 파는 집이에요. 그냥 보면서 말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단 한 판에 1인분에 52,000동으로 아주 아주 저렴한 음식이죠. 한 3,000원? 넴느엉은 진짜 여기가 찐이에요. 진짜 여기가 찐. 저는 여기만큼 넴느엉 맛있는 집 못 봤어요. 아니, 나는 이 집을 꼭 왔으면 좋겠는데 왜 이 집을 안 오시더라. 맛집에도 이 집을 넣었었는데 이 집을 가신 분은 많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너무 현지 분위기라 그런가? 이 집이 너무 잘 돼서 뒤에 2호점을 또 냈더라고요. 근데 일단 아무래도 1호점 원조에서 찍자 해서 1호점으로 왔고 1층, 2층 되어 있고, 너무 좋은 점 뭐냐면 추천했던 이유가 뭐냐면 에어컨이 있다라는 거예요. 에어컨 있는 이런 로컬 음식점이 잘 없어요. 근데 그만큼 장사가 잘 되니까 에어컨을 한 것 같아요. 자, 일단 기본 세팅을 뭐가 나오냐? 여기는 싸먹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월남쌈이랑 망고 슬라이스, 오이 슬라이스, 그 다음에 야채들, 당근, 마늘 절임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소스예요. 주황 색깔 호박죽 같은 색깔의 이 소스는 약간 단맛을 가지고 있는데 이 테이블마다 매콤한 소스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한 스푼 정도 더 추가를 해서 드시면 아주 아주 환상의 조합의 소스가 된답니다. 그걸 찍어 먹는 거예요. 자, 일단 보시면 이 고기랑 월남쌈 튀김이랑 나오는 게 기본 넴느엉 한 판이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좀 처음 시켜본 메뉴는 구운 돼지고기와 생야채를 곁들인 버미첼리를 시켜봤는데 이거는 오늘 첫 도전인데 비주얼은 맛있어 보여요. 먹읍시다. 짜루아라고 바나나 잎에 돼지고기 소세지를 넣어놓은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꼭 시켜드세요. 짜루아는 일단 벗겨 먹으면 돼요. 이게 진짜 특이한 게 이대로 찐 건지는 아닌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포장이 또 따로 돼 있어요, 안에.
그냥 먹어도 맛있어. 맛있어.
그거 맞지?
이거야. 밑에 있는 신맛 나는 고기말이 말고 짜루아를 시켜 드세요. 나쁘지 않네. 이거 맛있다. 그리고 팁이 있다면 이런 데 오시면 이렇게 해서 덩어리로 월남쌈을 주는데 계속해서 재활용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건 사실 진짜 현지를 어쩔 수가 없어요. 첫 장 떼서 버리세요. 이거 드시지 마시고 저희는 항상 뗍니다. 떼고 두 번째 장부터 드시는 걸 추천할게요. 그리고 이게 길거든요. 잘라서 드세요. 자, 어떻게 쌀 것이냐. 일단 상추를 깝니다. 망고를 넣고요. 오이를 넣고요. 당근도 넣고요. 고기 넣습니다. 월남쌈 튀김 넣습니다. 말아요. 잘 말아서 이렇게 됐죠? 소스에다가 찍어서 먹어요. 시원한 맥주 달라 하면 주거든요. 시원한 음료 달라 해도 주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 집에서는 베트남 고추를 꼭 같이 겸하시는 게 맛있는 조합이에요. 저는 생마늘을 못 먹어서 아까 깠던 마늘은 오빠가 다 먹고, 오빠는 고추를 못 먹어서 저는 고추만 먹습니다. 그리고 이 나오는 풀 종류에는 굉장히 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고수 공격을 조심하세요. 그리고 야채 같은 거는 무한 리필을 해주니까 편하게 드시면 돼요. 저희는 보통 상추만 다 빼먹고 상추만 리필을 해달라고 합니다. 이 월남쌈 튀김이 되게 아무렇지 않게 생겼지만 식감을 미친 듯이 맛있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당근 꼭 넣어서 드시는 거 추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 집. 진짜 너무너무 추천. 지금 콜라 하나, 맥주 하나, 냄느엉 하나, 짜루아 4개, 비빔국수까지 해서 얼마나 할게요? 15만 2천 동. 실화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저 비빔국수는 사실 먹을 만은 했는데 저는 뭐 잘 먹었거든요. 근데 우리 남편은 별로래. 생각보다 별로랬고. 그러니까 그냥 궁금하신 분들은 하나 정도 시켜 드셔보시고 그냥 넴느엉이랑 짜루아만 시켜 드셔도 충분합니다. 근데 넴느엉은 1인 1판은 해야 돼요. 둘이서 한 개를 갈라 먹으면 이거 쌈나. 처음 먹으면 이거 맛있어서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 쌈 나니까 1인 1판 무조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짜루아는 인당 한두 개 정도만 시켜 드시는 걸로 추천할게요. 냄땅반꾸엔. 직원들이 DVQ라는 마크가 찍힌 옷을 입고 있어요. 1호점, 2호점. 여기가 맞나 싶으실 수 있는데 초록 색깔 카라티 유니폼에 이 친구처럼 DVQ라는 마크가 찍힌 데라면 맞습니다. 그 집이에요. 방문하세요.
3개인지 4개인지 모르겠어요. 뒤에도 있네. 아무튼 많이 있어요. 그만큼 장사가 너무 잘 되니까 꼭 방문하세요. 2호점이라고 사람 없는 거 아니었어. 아까 2호점도 꽉 찼더라고. 방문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소개할 집은 이 집도 굉장히 좋아하는 집이죠. 사실 이 나짱에 파스타, 스테이크 맛있는 집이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스테이크 집 자체도 많지가 않은데 그 중에서도 가성비 진짜 갑 of 갑이고 그 가성비를 따라가는 맛을 겸비한 집입니다. 목목 바실리코라고 되어 있는 집인데 구글맵에는 목목 스테이크라고 나오더라고. 솔직하게 이 집이 막 다 맛있어요. 이것보다도 까르보나라는 솔직히 비추고요. 약간 마요네즈 느낌이라서 좀 별로였고, 다진 소고기 스파게티, 그러니까 토마토 스파게티가 괜찮아요. 국물이 많이 나오는 그런 스파게티인데 그게 참 맛있고, 스테이크가 진짜 괜찮아요. 200g 나오고 샐러드랑 감자구이랑 마늘빵이랑 이렇게 나오는데 고작 16만 5천 동밖에 안 합니다. 그거 시켰고요. 스파게티 시켰고요. 이 집 오면 또 추천하는 거, 새우 샐러드. 무시하시면 안 돼요. 샐러드라고. 샐러드 드레싱이 직접 만드는 느낌인데 아닐지도 몰라. 근데 너무 맛있어. 그냥 우리 아는 칵테일 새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음식 나오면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말로 한다고 뭐 이게 설명이 되겠나요, 음식이? 이 안에 통마늘이랑 이런 게 다 구워져서 나오고 통 올리브가 들어간 게 넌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약간 참깨 드레싱 같은 게 나오는데 굉장히 잘 어우러져요. 맛있습니다. 원래 새우만 이렇게 빼먹으면 안 되는 거 알죠? 그 통마늘을 진짜 노릇노릇 잘 구웠어. 이거는 다진 소고기 스파게티. 생각보다 국물이 자작하게 나오고, 그리고 비프 스테이크. 소스는 정할 수가 있고 굽기도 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미디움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가성비 갑. 사실 그냥 샐러드는 5만 동, 6만 동이면 먹을 수 있는데 새우 샐러드가 11만 동이라서 2배 차이라서 제일 비싼 샐러드긴 해요. 그래도 그 값을 합니다. 고기는 딱 요렇게 버섯 소스. 그러니까 이 가격에 이 스테이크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 이게 막 가격이 엄청 비싼 거였다면 사실 이 스테이크가 에? 약간 이랬을 것 같은데 그 느낌이 아니고 진짜 이 가격에 이 맛이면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그 이 소스가 하나하나 맛있어요. 스파게티는 진짜 엄청 대단한 건 아니야. 사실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스파게티인데 이 일반적인 걸 이 동네에서 찾기가 힘드네, 그냥.
많이 없구나. 너무 많아.
진짜 이 집은 사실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싫어할 수도 있어요. 관광객이 많이 없는 집인데 알려지면 막 베트남 여행 와서 이걸 꼭 먹고 가야 돼 이거는 아니지만 스테이크가 땡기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호불호가 없을 집으로 골랐기 때문에 스테이크 그 집이 맛있다 했었지 약간 이 정도 좋아. 자, 이렇게 다 먹고 제 총금액 39만 3천 동 나왔어요. 한 2만 원의 행복이었다. 일단 이 집이 싸고 가성비 있고 맛있고 좋은데 최대의 단점은 에어컨이 없다. 선풍기, 이 쿨러 이게 다예요. 오늘 같은 날은 비가 와가지고 조금 시원하게 잘 먹었는데 진짜 더운 날은 낮에 여기 오시지 마세요.
오지마.
<laughs> 오지 마. 오늘의 또간집 시끄러운 집이에요. 자, 이 집도 시끄럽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진 않을 건데 이 집은 미타미 일식집. 제 영상에 참 많이 나왔던 집이죠. 기억나실 거예요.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성게에 제가 환장하는 집이랄까요? 오늘 또 잘 들릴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넣어볼게요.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방문을 자주 하는 집입니다. 오늘 메뉴 다양하게 시켰어요. 초밥 시켰고 회도 시켰고 샐러드도 시켰고요. 소주랑 맥주 시켰습니다. 사실 이 집이 생맥주가 더 맛있어서 맥주 먹으러 오는 집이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 직원들이 참 친절해서 전 좋아요. 여기는 다른 회도 뭐 물론 맛있지만 성게 먹으러 오세요. 저는 성게 먹을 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여기 성게 먹고 성게에 눈을 뜬 사람이에요. 진짜 성게 꼭 드셔야 합니다. 화이팅 성게.
빈속 생맥 진짜 직이잖아. 술중독.
맥주 수혈하러 오는 곳입니다. 굉장하네요. 오늘 도미 두 접시랑 다금바리 한 접시, 성게 한 접시를 시켰어요.
이런 성게 진짜 어디서 먹어봐. 와사비 좀 넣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전 내일 출근을 안 해서 먹고 죽을랍니다. 소주 좀 따주시겠어요? 일단 성게 먼저 드시고 김에도 싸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니까.
도미 맛있다. 성게 한 접시 추가해야겠다, 그치? 저희가 이 집에 오면 성게 사시미랑 스시를 무조건 먹습니다. 사시미랑 우니 스시는 느낌이 완전 달라요. 두 가지를 다 드셔보셔야 되는데 우니 스시가 진짜 미쳤어요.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좀 빠진 메뉴라고 해야 될까요? 샐러드가 맛있어요. 샐러드도 안주가 될 수 있다는 게 이 집에서 거의 처음 알았지? 이 샐러드에 문어, 연어, 참치, 청어 다 들어있어요. 가성비 갑이다.
진짜.
근데 가성비 때문에 먹는 게 아니고 솔직히 진짜 맛있어서 먹어요.
저는 이 집이 그 연어 사시미보다 연어 초밥이 더 맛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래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긴장하고 먹어야 돼.
긴장하고 먹어야 돼. 그냥 먹으면 안 돼. 긴장하고 먹어야 돼.
아, 준비해, 준비해.
여보, 이거
성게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제가 이 집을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우니 스시를 시키면 우니를 아낌없이 줘요. 넘쳐 막 흘러. 한 덩이가 크니까 넘쳐서 흘러. 아, 너무 맛있네 이거. 자, 일단 1번은 성게 스시를 시킨다. 근데 우니 스시가 맛있다. 그러면 우니 사시미를 먹어본다. 와, 그러면 이제 뭐 답 다 나왔어요. 그리고 이 미타미 샐러드 굉장히 괜찮다. 저희가 원래 항상 먹는 게 배고프니까 롤을 시켜 먹는단 말이죠. 근데 롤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요리류는 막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이 횟감을 이용한 음식들이 훨씬 더 맛있기 때문에 회나 샐러드나 혹은 롤이나 초밥 같은 건 정말 맛있다. 추천할 만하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얼마 안 나왔어? 총 112만 5천 동 나왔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오늘도요.